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하루도 재밌게 보냈죠? 이 잠자리에 들 시간입니다. 자, 우리 12월 달 우리 연말이 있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특별한 달이기도 해요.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우리 그날을 기념하는 성탄절이 있기도 하고 그날을 기다리는 우리 절기도 있어요. 그 절기를 강림절이라고 그러는데 강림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. 요한복음 1장에서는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목사님이 읽어줄게요. 요한복음 1장 9절 말씀입니다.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. 이 세상은 원래 어두운 곳이었어요. 죄악으로 깜깜하고 또 희망이 없는 곳이었는데 이 어둠에 빛이 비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여러분들도 한번 어두운 방에서 빛을 비춰보세요. 그 주변이 밝아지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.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 어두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희망과 소망을 알려주신다 말씀하고 있어요. 이 강림절기 12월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, 우리 예수님께서 빛으로 오신 그날, 그것을 기다리는 그런 절기예요. 우리 친구들 이 12월 한 달 동안 빛으로 오신 예수님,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기다리고 또 감사하며 생활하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. 기도할까요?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어두운 가운데 빛을 비추기 위해 오신 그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나누고 또 기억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친구들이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잘 기억하고 또 감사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. 오늘 하루도 잠자리에 잘 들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즐겁고 또 평안한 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친구들 잘 자요.